편해졌다.
노랑, 옳지. 우와! 하나야, 이게 뭐야?
어이,
사과.
저가, 거기, 야,
딸기. 옳지, 딸기지, 딸기. 이게 뭐야?
도야,
피.
이자,
옳지. 이게 뭐야?
보야,
딸.
라기,
옳지.
야이, 고야이, 고야이.
뭐가 이렇게 삐까번쩍해.
되게 압도된다.
응. 오, 신기하네. 아쿠아플라넷 오른쪽. 오, 물고기 좀 보네, 이제? 전에는 아예 두돌 때 봤을 땐 아예 안 보더니, 그치?
응.
와,
와!
아빠 이리 와. 봐봐,
우와, 신기하다. 거북이 봐. 거북이 너무 예쁘다. <laughs> 하나 봐.
그래도 많이 컸어.
음.
그때 24개월 때는 그냥 통로에 불과했는데.
제주도 가가지고.
<laughs>
<laughs>
사람 있지 않아. 청소하고 계신다. 물고기 사람이 있으니까 더 신기한가 봐, 그게. <laughs> 그래픽 같아. 어머, 웬일이야. 우와. 우와. <laughs> 귀엽다.
덥지?
또 뭐 있나 보러 갈까?
이거 되게 예쁘다.
예쁘다. 아니요. <laughs> 와, 예쁘다. 포즈 잡는 거야? 가오리다. 오빠 내 핸드폰 주지 않았어? <laughs>
표정 되게 좋아.
물고기 신기하지? 펭귄 빌리지. <laughs>
여기 펭귄 미끄럼틀 있어.
미끄럼틀 있대. 오, 저기 펭귄 있다. <laughs> 아, 저기 봐, 펭귄 있어. <laughs> 내려가. 하나도.
우와.
<laughs> 하나 간다.
왜?
<laughs> 손으로 만질 수 있는 데구나. <laughs>
여기 옷 새로 사자.
아, 그래.
어. 이럴 줄 알았으면 옷 하나 가져올 걸, 그지? 내복까지 다 젖었을 텐데.
<laughs> 보는 건 있어가지고 그래도.
하나 이거 눌러봐봐. 이거 눌러봐봐. 하나 이거 눌러봐. 물 나오지, 하나. 이게 누르고 있으면 물 나와.
오빠, 저 오빠. 엄청 큰 가오리 왔어. 오늘 약간 패션 테러리스트 느낌인데.
유선이가 이렇게 입혀놨어.
<laughs>
어떻게 같은 컬러를 이렇게 입혀놨지?
코디를 잘못했네.
여기 12억.
12요? 부천이랑 비슷한데?
마스크가 포인트야?
귀여워.
아이고, 치워.
좀 먹어요. 자기는 안 먹는데.
응. 마침 생각났나 보다, 하나가. 왜?
두부 아니지?
<laughs> 아니야, 치즈야.
오, 이거 뭐야?
부라타 치즈.
따따.
원흥리 고화력 백미 고화력.
엄마 이거 하고 아빠한테 가봐, 아빠.
이.
너무 맛있어.
이거까지만 넣자.
응.
노래 틀어줘? 노래 틀어줘?
노래 틀어줘?
알았어, 알았어.
다다다다다.
네, 끝났어. 걱정하지 마. 하나 여기 위에 비행기.
잘 넣는 그네인데 저거는? 애기들용?
나.
<laughs> 표정 좋아진 거 봐.
이거는
오구 오구.
아빠 손? 아빠 손 하나야.
아, 옆에 잡고 갈 거야?
<laughs> 이거 다리가, 아이고 다리 조심.
어, 똑똑한데? <laughs> 배터리만 바꾸던. <laughs> 재밌어? 재밌지? 어?
안 해, 아빠다.
<laughs>
이거 차 안에는 못 가져갔어.
어. 그 전에 버릴 것 같아. 부러졌어, 이미. <laughs> 마음에 들었나 봐. 빗자루 하나 사줘야 되겠네.